예, 이 차량은 지금 신형 그 전에 나온 520d 차량입니다. BMW. 예, 확실히 운전을 해보면은 빠릿빠릿하게 <clears throat> 내 마음대로 이렇게 자유자재로 차로 변경하면서 운전하기가 엄청나게 편하고 가속력도 빠르고요. 이게 또 디젤이라 토크도 좀 높고, 그래서 이 520d 같은 경우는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시내에서 이렇게 뭐 운전하기에 일상생활에서 출력은 그렇게 부족하다는 거는 못 느끼실 거예요. 그리고 이 좋은 게 뭐냐면 요렇게 딱 정지해 가지고 오토 홀드 걸어 놓은 상태에서 이 브레이크 발을 떼고 있으면 내가 나중에 악셀을 밟아서 출발하기 전까지는 절대 저기 이 스탑앤고가 안 살아납니다. 예, 근데 흉기차는 중간에 부르르 하고 지가 살아나거든요. 그게 틀립니다.